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티비 김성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하늘도버린 왕따 중국, 중공, 그들 편은 이 세상에 없다. 중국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신중국 연방시대오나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으로 환심을 살 수 있어도 존경은 살 수 없죠. 가치나 이익을 공유를 해야 하는데 그들은 중국몽을 꿈꾸면서 돈과 세력 확장에 혈안이었고 끊임없이 주변국을 괴롭히면서 약자를 특히 밟는 그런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지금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반중 정서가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중국이 싫다는 응답자가 칠십삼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자, 미국이 때려도 우리를 동정하는 나라가 없다. 중의 통절한 반성이라고 하는데 진짜 반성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중국의 지도자가 얘기하는 소리입니다. 미국인 칠십삼 퍼센트가 중국이 싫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사 이래 최고치다. 아, 중국 싫어요. 어, 서방국에서 강해지는 반중 정서가 되겠습니다. 중국 코로나로 세계에서 왕따. 그런데 한국의 선택은, 자, 한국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자, 잘 판단해야 할 텐데요. 아, 중국 내 대표적인 매파 다이시 교수가 주장한 미국에 대해서 가져야 할 새로운 인식 열 가지를, 열 가지로 정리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미국은 종이 호랑이가 아니라 진짜 호랑이다. 미국이 계속 잘못을 저지를 것이라 생각 말아야.
아, 미국은 이념이나 가치보다 이익을 중시한다. 미국이 앞으로, 미국 앞에서는 절대로 우리가 세계 제일이라고 우리가 추월한다 등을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은 남한테 죄를 짓는 걸 개의치 않는다. 아, 미국이 세계 큰 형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아, 놀라운 일이죠. 미국 앞에서 정보 공유를 운운해서는 안 되겠다. 미국 전, 미국은 전략적 고수다. 아, 적이라고 찍히지 말아야 한다. 전략적 고수, 매우 고, 큰 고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이로 한번 찍히면 가차 없죠. 미국 선거가 국가 전략을 바꿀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미국이라는 한 나라와 끝까지 붙어보겠다고 순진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자, 중앙일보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참, 자, 중국의 지도자가, 중국의 대표적인 매파 지도자가 얘기하는 것인데 상당히 의미가 깊어 보이죠. 자, 중국 전 축구스타 공산당 쫓아내야 신중국 연방 주장. 중국 전 축구스타 공산당 뒤엎고 신중국 연방 설립하자. 자, 집회연 신중국 연방 지지자들. 헌법보다 개인보다 심지어 중국이란 국가보다 더 이상 상위 개념으로 군림하는 공산당의 위기의식은 극단적인 공산당 문화에 젖어서 지내던 삼억 오천팔백만 여 명의 중국인들이 공산당 조직에서 탈퇴하는 등 소리 없는 시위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탈중국을 이렇게 주장하고 나서고 있는 네, 중국인들이 있는데요. 자, 보통 이렇게 시각으로 봐야 될 사안이 아니고 매우 심각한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미국의 중국 대리가 사상 유례 없이 전방위적으로 펼쳐지면서 중국에서 그동안 미국을 잘못 봤다는 통절한 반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친절한 반성은 아니겠죠. 중국이 이토록 미국에 얻어받은데도 중국의 동정을 표하거나 지지하는 나라가 없다는 점이다, 점이 가장 쓰라리게 아프게 한다는 것이죠. 많은 국가가 미국의 무역정책에 반대하면서도 이로 인한 피해자인, 최대 피해자인 중국 편에서 반미 전선을 구축하는 나라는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누가 있겠습니까? 자, 중국적인, 중국의 대표적인 매파 다이시 강연의 큰 화제인데요. 그 중에서 네 가지만 보면 미국의 원한이 이렇게 깊을 줄은 몰랐다. 미국 수법이 이처럼 악독할 줄은 몰랐다. 중국 지지하는 나라는 나라, 나라는 하나도 없다니. 자, 많이 예, 좌절하겠죠. 그렇지만 자기들이 지, 빚은 업보가 되겠습니다. 자, 미국의 여야가 중국, 중국이 이제 여야가 하나가 돼서 중국을 때릴 줄을 몰랐다는데 상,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당연히 미국은 국익 앞에서 하나가 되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입니다. 자, 중국 군부 내 대표적인 매파로 통하는 다이시는 십 년 전 중국 네티즌으로부터 이천십 년 구월 구 대 풍운아 중 하나로 꼽혔을 만큼 유명하면서 공항, 고향인 허난성에선 허난의 새 인재 중 하나로, 하나라는 말도 듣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 공산당원과 그 가족의 방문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그가 행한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한 네 가지와 십 대, 십 대 새로운 인식, 인식 강연이 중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데요. 미국 정부의 중국 대리가 잠시 담판을 여유 두지도 않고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줄은 중국 관리와 전문가 대부분이 예측하지 못했다고 다이시는 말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이 불가분의 관계처럼 밀접하고, 어, 또 오랜 세월에 거쳐서 형성되는 것이라, 아, 중국은 미국이 미치지 않고서는 중국산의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이백억, 이천억 달러치나 올릴 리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미국은 잇따라서 강수를 두어서 중국의 예상을, 어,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미국의 모든 행동은 그 나비 효과를 일으키고 있고 미국은 방대한 동맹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나비 효과를 일으킨 이유가 방대한 동맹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세계에 미국과 보조를 맞추는 나라가 수도 없이 많죠. 미국이 중국에 삼백억 달러의 관세를 때리면 이는 국제적으로 육백억 달러, 구백억 달러 효, 달러의 효과를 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미국이 진정으로 강한 이유다. 아, 중국은 미국을 상대할 때 반드시 분노가 아닌 이성으로 대해야 된다. 지혜와 용기로 싸워야 한다는 게 다이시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때는 이미 늦었죠. 음. 자, 중국 대표적인 매파인 그 입에서 나, 나온 말은 비단 중국만이 새겨들어야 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자, 미국인들 칠십삼 퍼센트가 중국이 싫다는데요. 어, 자, 미국인 칠십삼 퍼센트 반중 정서를 갖고 있어 칠월 삼십일자 사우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퓨 리서치 센터는 지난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미국 성인 천삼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정대, 전체 응답자의 사분의 삼에 달하는 칠십삼 퍼센트가 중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육십사 퍼센트가 중국이 코로나 사태를 나쁘게 대처했다, 어, 배드 잡이라고 봤고, 또한, 어, 칠십팔 퍼센트는 중국 정부가 코로나가 우한에서 전 세계로 퍼지는데 책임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응답자는 중국이 인권 침해에 대해서 좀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갖고 있었고, 보고서에 따르면 칠십사 퍼센트가 어, 미국은 양국 관계가 해가 있더라도 중국의 인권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피에 따르면 하오하이동은 신중국, 신중국 연방선언을 통해서 중국의 현 정치 구조 종식을 요구하면서 중국 공산당은 민주주의를 짓밟고 법치를 위반하는 테러 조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홍콩과 신장 위구르, 또 자치구, 또 시장, 티베트 자치구, 대만 등의 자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시위의 모습인데요. 상당히 체계적으로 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는 중국天安门 시위 집안, 진압 등 잔혹한 행위를 저질렀다며 코로나를 전 세계에 퍼뜨렸다고 주장하는 등 중국이 가장 민감해하는 부분을 연이어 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친중국 법제, 신중국의 법제, 민주, 자유를 실현하기 위해서 히말라야 감독기구를 구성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오하이둥은 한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오른팔로 불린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와 미국시로, 미국으로 도피해 중국 지도부의 비리를 폭로한 부동산 재벌 구원웨이 등 신중국 연방을 지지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